뭐 견제를 할 건덕지가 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We are chaos.
근데 일반적인 카텍마 build를 해버리면
Chaos is strong.
그래도 카오스는 조금 이득이 있다면은 이 barrack이 빨리 지어진다는 거.
Oh, bless us, great one. Oh, bless us, great one. We are chaos. Chaos is strong.
제일 빨리 땡기면 22초거든요.
We're here to serve, Master.
그래서 이 어쨌든 이 저거 뭐냐 barrack이 빨리 지어졌기 때문에 그 약속된 견제를 막기는 조금 수월할 거예요. 스마랑 똑같이 하더라도.
We captured it for chaos.
아, 배고프다.
Anything for the great powers. What is your wish, <laughs> great one?
카오스 시끄러운 녀석들.
Our victory is assured.
얘네 성우 녹음할 때 음량을 절반으로 줄이고 했었어야 돼. 너무 시끄러워요 얘네들. 서로 종족을 바꿨냐고요? 아니요. 똥겜님은 주종이라고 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보면은.
Forces of chaos, bow.
얘네 이거 머리털이 사실 squig라면서요. 이게 머리털이 아니고 뭐가 다른 생명체가 물고 있는 거라며. 카오스 build가 이상하다고요? 아니 그냥 카텍마 build인데? 카텍마 build인데 카오스 로드를 먼저 뽑았어요.
And die.
Our victory is assured.
로드를 먼저 뽑은 카텍마 build.
I see for the dark gods.
Our victory is
Purpose.
자, 그러면은 이제 얘랑 얘랑.
assured.
And die.
자, 카오스는 일꾼을 보호해야 되거든요.
Anything for the great powers.
Do you
이 카오스 로드가 오크 본진 가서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요.
We're here for the dark gods.
오크는 일꾼이 분대기 때문에 일꾼을 잡아줄 것도 아니고 건물들에 다 딱총이 달려있어가지고 건물을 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수비를 해야 돼요 처음엔.
We're here for the dark gods. My life is a forfeit.
그렇죠, 수비. 자, slow 지팡이 맛을 봐라.
I see with purpose.
짱짱 좋은 slow 지팡이 물렸어. 넌 이제 나를 벗어날 수 없는 것이야. 아, 하나로 땡겼어요.
We're here for the dark gods.
하나로. 하나로 땡기다 말긴 했나 보다.
Whatever you desire.
오, 아, 빅맥은 텔포로 빠질 수 있구나. 야, 텔포 없었으면 얘 죽은 건데. 이게 얘 slow 지팡이 때문에 한번 물리면 포커면 죽거든요.
Do not trifle
지팡이 한 대 맞는 순간은 그냥 죽는데. 아, 빅맥이라 살았다.
자, 여기는 도망쳐야 되고,
We will serve you, and in return, grant us the power of the dark gods.
자, 카테그마에 아머리까지. 깔끔해요. 깔끔하고요. 아니, 서재돈이 카오스 build가 더 좋은데? <laughs> 이제 해볼이랑 막 그런 거를 쓰겠다라는 거죠.
I am here to lead you.
근데 여기 도망가야 되고요.
What is your wish, great one?
아, 얘네가 깃발을 먹고 여기 때리고 있는 거였구나. 좋은데? 좋은데? 야, 광고 오랜만에 떴다. 스로데 리버티 사전 예약 중. <laughs> 아이.
Yes, Lord.
아, 그렇죠. 원래는 일꾼 컬티인데 그거를 알고 있으면은 newbie가 아니죠. <laughs> 그 정교한 거를 다 알고 있으면 newbie가 아니지.
Yes, Lord.
아, 근데, 아, 이거를 얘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Our victory is assured.
뭐 어떻게든 되겠죠.
Enemies of the dark gods, beware!
여기도 지금 오크가 이걸 못 보고 있었어가지고 슬러가보이가 다 죽었어요.
Grant us the gifts of the Chaos Gods, great one.
자, 컬티를 좀 과도하게 충원했긴 했지만 뭐 충원하고 나면 유탄 뜬 컬티를 보호할 수 있는 거니까. 자, 빅맥 괜히 개기다가 맞았어요. 이거 같이 싸워주면 좋을 것 같은데. 같이 싸워주면 얘 죽일, 아, 애매해데. 이거를 왜 깔았지? 이거 마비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detecting이에요. 이거 detecting인 거 모르셨던 것 같고. 아, 이거 좀, 야, 이게 요충지 욕심을 엄청 내시네? <laughs>
Show me.
꿋꿋한데요. 역시 카오스. 혼돈이다, 혼돈.
I see
우리 <laughs> 로드께서 맞든 말든 나는 요충지를 먹을래.
Do not trifle with me, worm.
자, 밀어붙이고 있고, 이제 병력을 좀 갈무리를 해서 오면 이길 것 같거든요, 그냥. 아, 근데 갈무리를 안 하고 있어요. 갈무리를 안 하고 있어요. 아, 너무 많이 맞았어요. 아, 아파요. 아파, 아파. 빅슈타는 없는데 아파. 자, 뒤로 좀 빼야죠. 그렇죠. 뒤로 좀 빼고. 자, 이제 플라즈마 피스톨이랑 수류탄이랑 유탄이랑 막 이런 거 업그레이드 다 챙기고, 자, 빨리빨리 챙겨줘야 돼요. 얘네 여기 이런 데다 합류하고, 자, 유탄 붙은 컬티 돌아오고, 아, 지금 챙겨줘야 될 게 되게 많은데, 자, 오크는 아직도 파이로곤즈가 없구나.
What is your wish, great one?
야, 인구수를 벌써 45를 뚫어놨었네? 오크는 좀 인구수를 과도하게 뚫어놨어요. 자, 지금 서해떡미 전투가 좀 안 좋아요, 근데. 전투가 좀 안 좋아요. 조금 더 정교하게 써야 돼요. 조금 더 정교하게. 자, 유탄 퀄티가 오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인구수 45에서 스톤보이가 나왔고, 자, 근데 파이로건즈가 지금 만들어졌기 때문에 전부 다 바닐라거든요. 전부 다 바닐라기 때문에 깔만해요. 자, 학익진을 펼쳐라.
아, 빅슈타가 달리고 있고, 아, 이게 조금
What can we do for you?
이게, 아, 컨트롤 조금만 더 신경 쓰면은 그냥 잡아먹는데 조금만. 그렇죠. 이제 free deal 들어간다잉. 아, 너도 이제 쏴.
Yeah?
자, 이제 너가 쏴야지. 요런, 아, 이제 너가 쏴야지. 그렇지. 얘는 빼야 되고요. 아, 이게 얘는 그냥 붙여놓고, 아, 조금 그 플레이가 정교하지 못해서 손해를 보긴 했는데, 잠깐, cultist 한 분대 어디 갔지?
I'm working on something.
여기 있던 cultist 어디 갔죠? 아! 아! 안 돼! 얘네가 왜 여기서 죽었냐? <gasps> 쟤네가 왜 저기서 죽었어? 어떻게 된 거야? 2tier 눌렀네요? 어이씨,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랩터가 나오네? 이거 랩터 취소하고 2tier 건물 찍어야죠? 여기도 빨리 만들고? 아, 이거는 아깝다. 너무 아깝다, 이건. 아, 유탄이 두 분대인 거랑 한 분대인 거랑도 참 다른데, 그래도 지금 좋아요. 그래도. 이건 뭐 그냥 뭐 업그레이드 별로 안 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안 무섭고요. 안 무섭지만 도망은 쳐야죠.
Whatever you desire.
야, 이 랩터가 <laughs> 여기서 이렇게 깨알같이 활약을 한단 말이야? <laughs> 랩터 깨알 활약?
We can serve you. <laughs> We are eager to please.
아, 이제 Defiler도 나올 준비가 안 됐네요. 전기가 좀 부족하다. 전기를 좀 확보를 해야죠. 지금 당장 뽑아야 될 건 rhino죠. Rhino를 뽑아야 되고요. 이제 rhino를 뽑고 나면은 여기저기 흔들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아, 화방? <laughs>
We can serve you. <laughs> We are eager to please.
자, rhino 분대장도 달고 뭐 업그레이드도 하고 지금 챙겨줘야 될 거 많아요. 발전기도 짓고 하면서 이제 rhino랑 랩터도 뽑았으니까 랩터랑 해가지고 시간을 끌어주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딱 rhino가 나와서 여기 치고 요거 정찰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럼 좋을 것 같은데 rhino가 안 나오네. Rhino가. 아, 이런 맹렬한 돌격.
Victory countdown.
<laughs> 물론 저게 발업이기 때문에 하면 좋지만 헬탈로는 별로냐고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전기가 없어요. 전기가 없어서.
그리고 라이노는 지금 카텍마가 이렇게 두 군데가 멀쩡하게 있기 때문에 라이노는 하나 뽑아야죠. 그러니까 라이노 없이 카텍마가 놀면서 헬탈론이 나올래? 라이노를 일단 뽑아놓고 라이노가 활개치면서 헬탈론이 나올래? 이거 두 개를 비교해보면 라이노가 있는 게 좋잖아요. 자, 근데 여기도 다메크샵이 됐고 92에 30, 75, 어? <laughs> 오크 인구수가 왜 이렇게 많이 뚫려있냐? 벌써 75를 뚫었네?
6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자, 92에 30, 자원은 비슷하고, 아, 갑자기 heavy bolter가 하나 있고요. 아, 라이노 고프다. 무기 특수화도 했어야 되는데, 아니, 중화기업도 했어야 되는데, 이거 분대장 저거 뭐냐, 걔 뭐야?
Enemies of the dark gods, beware!
아무튼 그거 업그레이드도 했어야 되는데, 분대장 오우라? 아닌가? 그 이름이 뭐죠? 아무튼 그거 있잖아요. 여기 Aspiring Champion 업그레이드 하는 거, 그것도 했어야 되는데, 아, 이 다메크 샵을 아직 못 봐가지고 대기갑이 없거든요? <laughs> 대기갑이 없는데
It is as though a thousand miles cry out in pain.
봤으면은 뭐 카오스는 건물 땡기는 거야 일도 아니니까요. 카오스는 건물 땡기는 거 쉬우니까 Sacrificial Circle 땡겨주면 되는데 자원을 다 어디다 쓰고 있는 거지?
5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아야, 자원을 이렇게 쓰면은 <laughs> 자원을 이렇게 쓰면 안 돼요.
For the dark gods!
아이고, 아이고, 컬트 아깝다.
Enemies of the dark gods, beware!
유탄 한 번도 못 써본 것 같은데? 유탄을 제대로 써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아, 너무 아까운데? 아, 이 병력 조합은 좋은데,
It is as though a thousand miles cry out in pain.
지금 전투가, 뭐 지금도 사실, 야, 스톰보이가 잔뜩 왔다.
We need
이러면은 얘기가 달라지지. <laughs> 이러면 얘기가 좀 다르죠. 자, 수류탄도 던져야 돼요. 업그레이드 해놨거든요. 얘는 왜 앞으로 가냐?
overtaking me.
여기 뭐야? 이거 뭐 있는 거야, 지금? 아, 카오스 로드가 혼자.
Battle! Surely we
뭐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아, 이거 detecting이에요, 이거.
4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laughs> 카오스 로드가 어그로를 쫙 끌어줬고, 이러면 카오스 로드는 죽어도 자기 할 일 다 한 거죠. 이러면 자기 할 일 다 한 거고, 자, 대기갑이 나와야 되는데, 뭐 헬탈론이 나왔어요. 헬탈론 나왔기 때문에. 자, 이제 뚜껑을, 이제 통조림을 던져서 얘네를 따주면 되겠죠. 자, 통조림, 뽕.
헬탈론 쫄지 말고 네가 이겨. 네가 이겨. 상성상 좋아. 네가 이길 수 있어. 자, 그리고 Sacrificial Circle도 땡겨줘야 되는데 네가 이긴다니까? 아, 그래도 여기는 카텍마가 아가리를 벌리고 있는 데이기 때문에 아, 수류탄 생각을 못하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오크 병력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오크 병력도 별로 없어서. 그렇지, 통조림. 자, 오크 병력 보병 전멸 각. 자, Defiler도 나왔고요.
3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아, 지금 Defiler는 집게발 써도 되겠다. 집게발. 아, 헬탈론 열일하고 있고. 아, 좋아. 이겼어요. 자, 이제 요거만 챙겨주면 되겠네요. 요거 퀄티 하나만 뽑아서. 오, 뽑고 있어요. 야, nice. 자, 얘는 이제 깃발 챙기러 가겠죠? 이제 깃발 챙기러 가지고. 아, 좋다, 좋다. 헬탈론은 이제 조금만 뒤로 가서 다른 병력이랑 같이 오면 되겠고요. 아, 3tier가 되겠는데? 3tier를 찍으면서 Sacrificial Circle 짓고 발전기 2개 따닥 찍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근데 그렇지 않다. Predator를 쓰겠다. 아, 근데 2tier 때 Predator는 Defiler의 하이 호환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Predator가 할 수 있는 거를 얘도 해요. 근데 얘가 하는 걸 Predator는 못해.
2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그게 문제죠. 체력 차이도 700밖에 안 나고 방어 타입도 똑같고 그래서 근데 킬라칸이 나왔다. 킬라칸 안 돼요. 안 돼. 아, 킬라칸. <laughs> 오, 피 따는 거 봐. 아, 킬라칸한테 개기면 안 됐었는데. 아, 지금 Sacrificial Circle이 없어서 호러가 없거든요. 아, 지금 호러 없는 게 좀 애매해지는데요. 얘 주포가 대기갑이 얼마나 되지? 아, 이게 lascannon이 아니면은, 아, 지금 게임이 이상해지는데, 이 킬라칸 때문에? <laughs> 근데 돈은 많아요. 지금이라도 챙겨주면 돼요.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이제 정신 차리고 챙길 거 챙겨주면 되는데, 넌 왜 돌격을 하냐? 자, 요거는 조금 뒤로 빠지면서 싸워야죠. 뒤로 빠지면서 싸워야 돼요. 얘 방어 타입이 Defiler랑 똑같아요. 방어 타입이 Defiler랑 똑같아서. 야, 근데 왜 이렇게 잘 버텨? <laughs> 어쨌든 킬라칸도 잡았고. 어우. 야, 오크가 역전을 하나 싶었지만. 자원이 왜 이렇게 많어?
Boss, we's getting shot at!
이거 자원 다 썼으면 오크가 역전했겠는데? 이 자원을 다 썼으면.
이 자원을 다 썼으면 역전을 했겠네요. 이야, 근데 왜 카오스는 왜 안 들어갈까요? 대기감만 조금 챙겨서 들어가면 되거든요. 아, Defiler랑 같이 오겠다? 오랜만에 Defiler 생긴 거나 좀 볼까? 카간지.
Here to fix your gubbin.
방금은 킬라칸한테 개겨서 죽긴 했지만.
Here to blow stuff up.
어? 여기 중보병 아니에요. 얘가 헬파이어 드레드노트보다 몸빵 더 좋아요. 50. 딱 50 더 좋아요.
Victory countdown has begun.
그러니까 방금은 킬라칸이랑 근접 맞짱을 떠서 그런 거지. <laughs> 어? 기갑 하이 아머인 킬라칸이랑 맞짱을 떠가지고 진 거예요. 근데 시간을 너무 주고 있는데?
The boss? Who is getting shot up when the boss ain't around?
아니, 중보병 드립은 아는데 이제 아니라 이 말이죠.
You listen to me.
이 약속된 승리의 유닛이란 말이에요. Defiler 한 분대 모으면 이긴다고요. 이젠 Defiler 한 분대 모으면 이긴다고.
Here to blow stuff up.
<laughs> 한 분대, Defiler 한 분대는 6마리죠. 자, 탱버 있고,
Hold on to the pin. Throw the other part.
자, 와베너를 갑자기 쭉쭉쭉쭉 업그레이드.
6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야, 이게 어떻게 되려나? 여기 와베너가 많긴 한데요. 워트랩도 3개가 있긴 하고 높은 데도 있고 탱버도 있고.
We's good to go.
자, 그리고 Defiler가 자꾸 앞에서 싸우는데. <laughs> 야, 이게, 야, 이 와베너들이 변수를 만들어줄 수 있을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깨알같이 통조림 던지고 있고, 야, 이제 죽겠다. 죽었고, 와베너가 변수를 만드나?
We's losing.
자, 그리고 카텍마가 자꾸 움직이고 있어서
The boss?
태세 변경을 안 한 게 아니고 자꾸 강제 어택을 하는 것 같아요.
You get shot up.
자, 높은 데는 일단 다 죽긴 했어요. 아, 와베너가 변수 창출을 하지는 못한 것 같다. 병력이 없어요, 이제.
To go.
잠깐, Predator 죽었네? 아, 근데 plasma gun이 나오네? 잠깐, 근데, 잠깐만. 잠깐만.
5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아, defiler요? 그죠? 메가놉?
Any knob knows that.
메가놉이 이거를 방어해주나? 야! <laughs> 이야, 막았어!
You's a pretty mouthy one, ain't ya?
막았어요? 자, 여기 3tier 안 됐거든요? 아, 지금 오크가 와베너가, 오, 여기 4tier가 됐잖아! 뭐야! <laughs> 아니, 요번 게임은 오크를 한 번씩 봐주면 뭔가 하고 있어, 자꾸. 뭔가 하고 있어요. 벌써 4tier 됐네?
They shooting us!
근데 이러면은 시간이 더 필요하거든요? 얘가 한 바퀴 삥 돌아서 여기에 깔짝대면서 시간을 좀 끌어야 될 것 같아요. Boost 쓰고, Boost! 아, boost를 모르는구나.
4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그건 어쩔 수 없지.
Any knob knows that.
요렇게 싸우면은 메가놉이 이기겠죠?
Why's you giving me orders?
카오스 3tier 누른 거 아니냐고요? 아, 맞다. 풀건 쓰고 있지? 풀건 쓰고 있지? 3tier 맞네요.
Why's you giving me orders? What?
메가놉이 열일하고 있는데 그냥 얘는 여기서 죽고 도망쳐봤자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Stop!
이제는 진짜 뭐가 없다. 잠깐만.
The boss? Who is that?
스키고스 다 delete하고 스키고스. 아, 인구, 오크 인구가 안 되나?
I wasn't listening.
오크 인구가 안 되나 보다. 조건이 이제 되지 않나? 스키고스 찍었어. 야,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laughs> 여기가 다 깨지고 여기 올 때쯤에 스키고스가 올 것 같거든요?
3 minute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근데 이게 다 깨지면은 오크가 스키고스 한 마리로 역전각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스키고스가 뜨더라도 스키고스를 무시하고 이제 두두두두 깨버려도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Demon Pit까지 됐네요. 이걸 이겨버리네. 아직 몰라요. 아무런 직다. 아직 스키고스가 있단 말이지. 아, 깃발도 내리러 가야 된다. 잠깐만. 모어슬러가, 아, 파이로고즈가 깨져서 모어슬러가를 못 쓴다. 지금 슬러가 보이 하나 찍고 파이로고즈 만들고 모어슬러가를 찍어야 될거든. 모어슬러가 4tier 됐으니까. 그러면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지금 준비해야 되거든요. 지금? 방금 내가 말한 3개, 슬러가보이로 깃발 내리기, 파이로고즈 지어서 모어슬러가 하기, 이거 지금 해야 돼요. 지금. 아, 안 되겠다. 근데 이거 지금 두 개 내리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모자랄 것 같아요. 시간이 모자라. <laughs> 시간이 모자라요. 아, 지금이라도 슬러가 뽑으면 아슬아슬하게, 아, 시간이, 아, 스키고스 역전을 꿈꿨지만 시간으로 질 것 같아요.
He's got the best of the
시간으로 져요. 야, 근데 도망치면서, 아, 지금 은신이 됐구나? <laughs> 은신이 됐네. 아,
1 minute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지금 두 분대가 내리러 달려야 되는데 두 분대가 없어요.
Yeah, mine's shootier than yours.
두 분대가 없어요. 아, 빅토리, 요충지 승리.
You need something big.
아, 유니콘 하이, 요충지 승리. 아, 아,
30 seconds until take and hold victory.
아, 이 스키고스는 좋은 스키고스였지만 이건 뭐지? 호러가 왔네? <laughs> 호러가 데모나머한테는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지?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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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으아. 끝.
Take and hold victory achieved.
이럴 때 되게 아련한 음악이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오, cultist 여기 뚫려 있었어. 아, 여기까지. 이번에 설당님이 승리했네요. 아, 깃발 내리고 모어 슬러가까지만 됐어도 오크가 역전각을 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벌써 12시 21분이네요. 자야겠다. 자야지. 야, 스로덴 리버티 사전 예약 중, 없어졌어. 얘는 내가 <laughs> 광고를 해준다 그래도 광고를 안 띄우네. 어쨌든 다음에 또 봐요.